오늘은 미스트롯 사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를 알아보겠습니다. 유튜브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조이, 클린 버전만 참고했고 뮤직은 조회수가 미미해서 제외했어요. 두 영상으로 알아봤습니다. 예선전이 삼 주에 걸쳐서 방송되었고 삼 주차 나온 참가자는 현재 조회수에서 불리하게 작용한 점 이해 바랍니다. 십팔 위부터 알아볼게요. 십팔 위 모란을 부른 완이화, 조회수는 이십칠만입니다. 십칠 위 염유리가 부른 비내리는 고모령, 염유리는 비내리는 고모령을 색다른 버전으로 부른 기억이 나네요. 영상 조회수는 이십구만. 십육 위 창밖의 여자를 부른 저구입니다. 저구는 이 주에 걸쳐 방송되어서 영상 세 개를 합쳤습니다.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는 이십구만 칠천입니다. 십오 위는 어머니의 계절을 부른 윤윤서, 조회수 삼십만. 십삼 위가 동점 두 명입니다. 첫 번째 십삼 위는 황성의 터울 부른 허찬미, 동영상 조회수 삼십오만. 그리고 두 번째 십삼 위 초등학생 배서연이 부른 안 올 거면서 영상 조회수는 삼십오만입니다. 십이 위, 십이 위는 최연소 참가자 전하윤이 부른 오라버니, 영상 조회수는 삼십육만 육천. 십일 위 미스트롯 투 참가했던 김수빈, 김수빈이 부른 무슨 사랑, 영상 조회수가 오십만입니다. 십 위 미스코리아 출신이죠. 심쿵 정연우가 부른 꽃무리 영상 조회수 오십사만 팔천입니다. 구 위는 모녀가 나와서 오라트를 받았죠. 엄마 김금희가 부른 바램, 영상 조회수가 오십구만이네요. 다음은 팔 위 알아볼게요. 팔 위는 별리를 부른 유미입니다. 동영상 조회수 육십이만. 칠 위 기타와 함께 디제이에게를 멋지게 부른 장혜리, 동영상 조회수는 육십삼만입니다. 육 위 만개화를 불러서 극찬을 받았지만 동영상 조회수는 칭찬만큼 높지는 않네요. 그렇지만 높은 순위입니다. 조회수는 칠십육만입니다. 빠르게 알아봤는데요. 이제 일 위에서 오 위 남았습니다. 오 위는 배우 출신이죠. 이엘리아가 부른 가슴은 알죠. 음원 차트 백 위 안에도 들었어요. 동영상 조회수는 팔십만입니다. 다음은 사 위, 삼 위가 또 겹쳤네요. 사 위는 없습니다. 첫 번째 삼 위는 클래식을 전공하고 트로트에 도전한 박홍주, 박홍주가 부른 평행선, 조회수는 팔십육만입니다. 두 번째 삼 위는 단연을 부른 윤태화, 윤태화는 이 주에 걸쳐 나와서 영상이 네 개 합계입니다. 조회수는 똑같이 팔십육만입니다. 일 위, 이 위 남았습니다. 먼저 이 위 알아볼게요. 이 위는 일 라운드 진을 차지한 이소나가 부른 울고 넘는 박달재입니다. 동영상 조회수는 팔십구만. 축하합니다. 일 위는 길려원이 부른 꽃바람입니다. 꽃바람은 단독 영상으로 백이십칠만을 기록했고 현가 쓰리, 미포 양쪽 경연 합해서도 단독 일 위입니다. 길려원 대단합니다. 두 영상 합계는 백오십삼만입니다.
지금까지 미스트롯 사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를 알아봤습니다. 미스트롯 사 진, 선 경쟁은 이소나와 길려원이 아닐까 싶습니다. 동영상 조회수, 음원을 살펴보면 이슈는 현가 쓰리가 높은데 영상 조회수, 음원 진입은 미스트롯 사가 높네요. 감사합니다. 잠깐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